예니는 지금 자고 있대. 아주 좋은 꿈을 꾸고 있다는데?
예니가 자고 있는 건 맞아요. 근데 아마 지금 악몽을 꾸고 있을 거예요.
악몽?
서큐버스는 마음대로 악몽을 꾸게 할 수 있거든요.
와, 여기가 어디지?
예니, 그 소식 들었어?
무슨 소식?
드디어 레슬레이션에서 데뷔할 수 있게 됐대.
뭐? 정말? 나 데뷔하는 거야?
어, 저기 오지 단장이다.
오.
나는 오지걸.
오지걸?
예니, 넌 이번 레슬레이션에서 네! 데뷔 못해! <laughs> 아니, 평생 데뷔 못할 거야.
아이, 그런 게 어딨어요!
이번 레슬레이션에서 진짜 데뷔할 사람은 바로 레인보우 디바!
<laughs> 드디어 저도 데뷔할 수 있게 된 건가요?
디바 축하해. 디바 상대는 누군가요?
디바의 상대는 픽셀!
아이, 픽셀! 나도 픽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!
한식 뷔페 회식하러 가자.
어, 좋아요.
아, 나는 언제 데뷔하는 거야? 야생가이 언제 데뷔해, 나?
나 언제 데뷔하는 거야? Oh, my darling. <laughs> Oh, yeah, that's right, darling.
자, 수업 시작한다. 아, 피곤해. 야, 니들은 인사도 안 하냐? 어? 니들은 케인!
우린 케인들이다. 우릴 뭉탱이라고 놀렸지.
코가 크다고 놀렸지. 공격!
예! 자, 마지막으로 처리할 사람!
<laughs> 얘, 나 뭐하니? 분홍살인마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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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러는 거야? 아, 아. 레슬레이션에선 내가 이길 거야! 아! 아! 아!